여러분들은 인터랙티브 무비를 아시나요? 보통 게임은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세계에서 플레이어가 상호작용을 하며 직접적으로 게임에 관여하는 것이 보통이지만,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은 실사 혹은 그래픽으로 이루어진 세계 속에서 플레이어가 시청자가 되어 간단한 조작 혹은 가벼운 선택을 통해 달라지는 결과를 지켜보는 독특한 장르의 게임이며, 덕분에 좋아하는 사람은 아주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은 엄청 싫어하는 호불호도 심하게 갈리는 장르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런 독특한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 인터랙티브 무비 장르의 스팀 게임들 7가지를 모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언틸 던을 시작으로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을 주로 제작하는 개발사 슈퍼매시브 게임즈의 최신 게임 쿼리입니다. 쿼리는 여름 캠프의 마지막 날 10대 지도 교사들이 파티를 하던 와중 불길한 존재에 의한 사건이 터지면서 발생하는 일들을 다루고 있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실사에 비견될 정도로 뛰어난 그래픽과 최신 게임다운 훌륭한 그래픽, 괴기스러운 OST, deluxe edition의 고어 축제에서 볼 수 있는 사실적인 유혈 모사가 인상적인 게임이며, 선택에 따라 스토리가 약간씩 달라지기 때문에 이를 보는 맛도 있는 편이죠. 또한 온라인 플레이를 통해 최대 7명의 친구들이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친구들끼리의 의견에 따라 투표를 하고 결과를 지켜보는 맛도 있는 게임인데요. 최적화 문제와 서양적인 스토리에 맞추기 위해 등장인물들의 행동이 이해가 안 갈 때가 있다는 점, B급 영화를 보는 듯하다는 점, 게임의 가격이 비싸다는 점 등 호불호가 갈릴 요소가 있는 게임이지만 한번 해볼 만한 가치 있는 게임이니 관심이 가신다면 플레이 영상을 한번 보시고 구매를 결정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인터랙티브 게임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게임이 바로 Detroit Become Human이죠. Detroit Become Human은 안드로이드 기술이 보편화된 세계에서 플레이어가 겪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게임으로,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호감도, 여론, 소프트웨어 불안정, 평화와 폭력 등 여러 게이지가 달라지고 그에 따라 분기점이 달라지는 게임인데요. 게임은 다른 인터랙티브 게임에 비해 관찰력과 피지컬을 조금 더 필요하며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 이야기의 전개와 엔딩이 확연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선택의 결말을 보는 맛도 뛰어난 게임이죠. 또한 실제 배우를 모티브로 게임이 제작되었기 때문에 캐릭터의 외모 성격이 뚜렷하고 캐릭터와 배우의 목소리도 매칭이 잘 돼서 부자연스러움을 느끼지 않고 게임에 몰입할 수 있는데요. 취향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해봐야 하는 게임이니 안 해보신 분들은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신도불량탐정은 22년 4월 28일 출시한 중국산 게임으로 특이하게 게임 개발 전문 회사가 아닌 컴퓨터 및 인터넷 등의 관련 사업을 하던 회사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사극을 배경으로 플레이어가 신도에서 사건을 파헤치는 내용을 담고 있으며 추리와 조사를 통해 선택을 하고 그에 따른 결과를 보는 방식의 가벼운 게임이죠. 또한 게임이 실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게임의 성격이 강한 편은 아니지만 뛰어난 연기, 실력, 잘 짜인 각본 덕분에 게임의 평가도 괜찮은 편이고 게임 내의 소품이나 의상도 잘 만들어져 있어 중국 영화를 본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인데요. 스토리가 본편과 DLC로 나누어져 있어 스토리를 제대로 즐기려면 DLC까지 필히 구매해야 되는 게임이라 좀 그렇지만 DLC를 포함해서도 가격 자체가 높은 게임은 아니니 중국 무협 영화나 사극을 좋아하셨던 분이라면 드라마 한 편 본다는 느낌으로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을 생각하면 해외 게임을 떠올리지만 국내에서도 괜찮은 주제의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은 존재하는데요. 모태솔로는 한국의 인디게임 개발팀 인디카바 인터랙티브에서 제작한 게임으로 소개팅을 배경으로 하여 선택하고 그에 따른 결과를 보는 게임입니다. 게임은 그래픽이 아닌 실사 영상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타 게임과 동일하게 선택에 따른 여러 엔딩이 존재하고 주변 환경, 사물, 핸드폰 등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정보를 얻을 수도 있는데요. 실사 영상을 기반으로 만든 게임답게 게임이라는 느낌 자체는 좀 덜한 게임이지만 인물들의 연기력도 출중하고 게임을 이루고 있는 개그 요소도 꽤 괜찮은 게임이니 색다른 매력을 가진 게임을 찾으신다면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위에 소개해드린 실사 게임 외에도 괜찮은 실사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은 꽤 많은 편인데요. The Complex는 런던의 대규모 생물 무기 공격으로 인해 시간과 공기가 떨어져가는 실험실에 갇힌 과학자의 고군분투를 다루고 있는 게임으로 본의 아니게 코로나 시국과 타이밍이 겹쳐 이 시국 게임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된 게임이죠. 게임은 선택에 따라 game over 엔딩을 포함하여 총 9개의 엔딩을 볼 수 있으며 스토리 중 등장한 떡밥 회수도 잘 되는 편이고 본편의 내용을 빠르게 스킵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보다 비교적 빨리 많은 엔딩을 볼 수 있는데요. 플레이 타임이 짧다는 게 아쉬운 게임이지만 게임 자체의 가격이 저렴해서 플레이하기 부담 없는 게임이니 가볍게 플레이할 게임을 원하시는 분들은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As Dusk Falls는 2022년 7월 19일에 출시된 따끈따끈한 게임으로 1988년 애리조나의 한 마을에서 발생한 강도 미수 사건을 배경으로 진행되는 게임인데요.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멀티플레이로 다른 인터랙티브 게임과 달리 스마트폰에 전용 앱을 설치해 각자가 투표하여 선택지를 정할 수 있으며 와일드카드를 통해 타 의견을 무시하고 자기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기 때문에 멀티플레이 시 조금 더 플레이어들의 결정하는 재미를 느낄 수가 있죠. 또한 QTE 타이밍과 플레이어가 랜덤으로 지목되기 때문에 모든 플레이어가 같이 긴장감을 느끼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QTE 이벤트 발생 시 참여 인원 숫자도 다르기 때문에 타 인터랙티브 게임보다 멀티플레이의 재미를 확연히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게임 자체는 좋지만 변역의 퀄이 안 좋다던가 PC에서 버그가 생긴다거나 하는 소소한 단점들도 있으니 이 점 유의하셔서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게임은 타임루프를 소재로 한 상호작용형 게임 12 Minutes입니다. 12 Minutes는 12분 동안 반복되는 시간 루프에 갇힌 주인공이 여러 상호작용을 통해 정보를 알아내고 이를 토대로 미래를 바꿔나가는 내용을 가진 게임인데요. 게임은 묘한 분위기와 독특한 연출로 플레이 내내 몰입감이 있는 편이며 게임이 진행될수록 스토리의 깊이가 더해지고 반전도 있어서 스토리를 보는 맛이 있는 게임이죠. 다만 타임 루프라는 소재 자체가 반복적인 상황을 요하기 때문에 이미 겪었던 스크립트를 계속 겪음으로써 오는 피로감이 꽤 있는 편이고 플레이 타임에 비해 게임의 가격이 높아 가성비 측에서는 좋지 않은 게임인데요. 그래도 소재가 독특한 만큼 한 번쯤은 해봐도 괜찮은 게임이기도 하고 절반 가까이 할인도 하는 게임이니 할인할 때 구매하셔서 플레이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인터랙티브 무비 게임들은 액션성이나 게임성은 떨어지는 경우가 많지만 한 편의 영화 혹은 드라마는 보는 느낌으로 가볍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취향만 맞는다면 다른 어떤 장르보다 스트레스 없이 플레이할 수 있는 장르인데요. 평소 피지컬을 뽐내는 게임 혹은 머리를 극한까지 쓰는 게임에 질리셨다면 가끔은 이런 소소한 게임들로 환기를 시켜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